유리섭 창천문에 계신 우정님 템 좀 분석해 보겠습니다. 보면은 전투력 56,000에 이 나라강노가 이번 이벤트에 나온 중국 3차 무기인 것 같거든요. 와, 미쳤다 진짜. 근데 전투력이 생각보다 많이 안 높은 것 같아요. 기본 전투력이 2000? 그래도 공격력도 생각보다 안 높네. 노라 그런가? 나라강노 3차 무기 아닌가? 2차, 3차, 맞네. 3차 맞네. 나라강노 3차 맞는데 생각보다 안 센 것 같은데 공격력이? 노라 그런가 보다. 노라. 궁은? 궁도 공격력이 안 높네 생각보다. 궁사가 원래 세서 그런가? 아무튼 야, 오지죠. 슬롯 2개 받고 기술 능력치도 있고 마염시 지속시간 좀 이거 뭔가 이상한데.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방관도 최대 풀치로 받고 해가지고 황덕도 최대치로 지금 올리고, 그래서 지금 합산 전투에 5772. 와, 무기 하나만. 목걸이는 고대 마령의 적혈 목걸이. 목걸이만도 1452. 와, 어느 템 하나 내 거보다 낮은 게 없어. 쇠투, 쇠투. 쇠투인가? 쇠장금투인가요? 쇠투 같죠, 쇠투. 쇠장금 한벌 장비인 거 보니까 쇠투네. 얼마나 능력치 길면 이렇게까지 나오냐. 엄청 길다. 투구 하나에 5584. 야, 미쳤다잉. 방어력 2 받고 마비저항 증가했고요. 야, 2기 내전 10피해량 28.3%. 별 떴네요, 별. 쩐다. 진야왕 가면. 진야왕 가면 이거 기본 전투력이 꽤 높네. 이걸로 얻어도 괜찮겠다. 나중에 이거 한번 얻어볼게요. 생명화살통. 요거는 수리가 가능한 화살통이에요. 와, 방어력 5 붙어있네. 쩐다.
현무불개가 미쳤다. 이야, 현무불개가 6000. 무기보다도 높아. 장비 마법이 있네. 칠흑 같은 암흑화. 뭐지 이게? 현무불개갑이 원래 이런 게 있구나. 야, 뭐 다 녹이겠네요 이 정도면. 무신귀갑주, 대기파열 쿨타임. 야, 사기캐다 사기캐. 모든 게 쿨타임 감소에 뭐 파괴력 증가에 뭐 피해량 증가에 지속시간 올리기 장난 아니야. 와, 반지류 하나에 1100억 없어. 패자황금 갑주 미쳤다. 패자황금 한 벌도 있네요. 야, 이거 어렵네. 패자황금 한 벌. 저거는 좀 쉽지 않네. 어떻게 얻어야 돼? 패자황금 투구가 있어야 되잖아. 갑시다. 승증쌍. 승증 좋죠. 쩐다. 승증쌍보다 좋은 게 있을까 모르겠네. 이게 아마 보모 이성인가 그럴걸요. 보모도 이성이고 그래가지고 상관이 없어가지고. 활용홍의 앞발. 낡은 낡은. 해도 방어도 -1 바뀌고. 신발 이 정도면 좋지. 와, 이렇게 다 봤습니다. 황룡정령까지. 크, 네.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. 아마 유리섭 1위 궁사실걸요. 대단하십니다. 나도 힘내야지.